여러분, 북한 핵폐수 정말 아무 문제 없는 걸까요? 오늘은 간과할 수 없는 그 문제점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방사성 물질 누출 가능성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라늄 정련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수에는 인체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방사성 물질이 포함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심각한 환경 오염 문제입니다. 폐수가 예성강을 거쳐 서해로 유입될 경우 광범위한 해양 생태계에 돌이킬 수 없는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정보 부족의 심각성입니다. 북한의 정보 비공개 정책으로 인해 정확한 방류량과 방사능 농도를 외부에서 파악하기 극히 어렵습니다. 넷째, 국제적 우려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핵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 폐기물 관리가 국제 기준에 미흡하다고 지적하며 투명한 정보 공개와 국제사회의 지속적인 감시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정부는 특별 실태 조사를 통해 안전성을 검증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정보 공개와 투명한 검증 과정이 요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